안녕하세요. 날아라마징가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자, 오늘은 이마트 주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마트 주식이고요. 지금 현재 이마트는 많이 이제 하락을 한 상태고, 어, 신저점을 만들었죠. 이마트 같은 경우는, 어, 자, 이제 여기 있는 차트로 좀 보겠습니다. 이마트 차트를 이렇게 그냥 딱 보시면, 자, 여기 지금 이천, 이천십일 년 유월부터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유월, 오월 정도죠. 오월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왔습니다. 여기 시작가가 이 정도니까 한 이십만 원, 이십만 원 정도에서 시작을 했지만 최고가는 여기니까 한 삼십, 뭐 삼십 몇만 원까지 이제 뭐 올라갔겠죠. 그리고 지금의 가격은 지금은 십일만 원 정도의 가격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아무래도 신저점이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새로운 저점이죠. 새로운 저점을 계속 내려와서 저점을 만들고 또 올라가서 다시 새로운 저점 만들고 새로 올라와서 새로운 저점을 만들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떨어지는 주식만 봅니다. 하락하는 주식, 그러니까 상승하고 있는 주식은 잘 안 봅니다. 왜냐하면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어, 타서, 어, 불안해하는 것보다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오히려 떨어지는 거를 찾아서 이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들어가는 시점을, 어, 매수의 시점을 만듭니다. 매수의 시점을 만들어서 오히려 손절가는 짧게, 자, 손절가는 짧게, 짧게 잡아가지고, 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많이 떨어지는 주식들을 저는 좀 고르고 있는 편입니다. 왜냐면, 어, 저는 약간 장기적으로 보는 장기 투자형이기 때문에 뭐 오늘 뭐, 뭐, 뭐 오 퍼센트 올라, 올랐다, 뭐, 뭐 십 퍼센트 뭐 떨어졌다, 이런 거에 큰 연연하지 않고 적당한 선에서 들어가서 손절가는 짧게 잡아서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아셨죠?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아셔야 되는 게, 자, 딱 이렇게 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예요. 제가 전에 이제 현대제철에서도 이제 제가 말하는 거지만 이거는 좀 위험, 위험도가 좀 있는 거예요. 위험도가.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저점을 만들어 가지고 올라가서 이 오십 일 이평선을 얘가 안착을 했죠. 여기서 좀 안착을 했죠. 그리고 이제 올라갔죠. 그리고 오십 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이제 뚫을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좀 크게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쯤에서 매수를 잡아 가지고요. 이쯤에서는 매도를 합니다. 그러면 큰 수익은 아니지만, 수익은 아니지만 왜 여기서 매도를 하냐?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는 아직 바닥이 아니에요. 바닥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이런 상황이 만약에 놓였다 하면 이게 이제 언제죠? 이천십육 년도예요. 이천십육 년 십일월이에요. 이때 제가 왜 들어가냐면요. 저는 여기서 들어가겠죠. 여기서. 자, 이평선, 오십 일 이평선이 올라, 어, 이제 약간 평행을 유지하면서 캔들이 올라가서 안착을 했죠. 저는 여기에서는 무조건 매수합니다. 여기서는 무조건 매수. 근데 만약에, 자, 만약에 이 이평선이 또 이렇게 올라가다가 아까, 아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것처럼, 자, 여기에서처럼, 어, 캔들이 내려올 수도 있어요. 우리가 이평선이 이렇게 가다가, 자, 캔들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에서는 매도. 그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자면 손절가는, 손절가는 어떻게? 짧게, 짧게 잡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자, 이걸 보, 보, 보고 얘기할게요. 여기에서 매수를 잡았으면 만약에 얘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럼 손절가를 짧게, 손절가를 짧게 잡고, 만약에 얘가 올라가면 어떻게? 일단 기다리는 거예요. 계속 수익이 극대화 될 수 있으니까. 수익이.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계속 올라가죠? 네. 이런 식입니다. 제가 말을 하고 싶은 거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아까 전에 좀 전에 여기였습니다. 좀 전에. 자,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매수를 하고 여기서 계속 올라갔어요. 자, 이런 거에는 매수, 여기서는 매도를 하면 안 되는 구간이에요. 이거는 제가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어, 개인톡을 남겨주시면, 개인톡이나 아니면 카페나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이걸 왜 여기서는 매도를 안 하냐, 아까 너가 얘기를 할 때는 이렇게 돼서 얘가 내려오면 여기서는 매도를 하라고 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여기서는 매도는 안 하는 시점이에요. 그 시점은 어, 좀 알려드리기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왜 안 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저한테 개인톡을 알려주시면 제가 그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올라갔죠? 계속 매도 시점은 여기에요. 여기에서 매도예요. 여기서 매도를 하고 이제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다려야 된다. 여기서 어 그러면 얘가 여기서 또 안착을 했는데 여기서 매수를 안 하냐? 왜 매수를 안 하냐? 이것도 제가 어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이런 부분에서는 한번 이제 들어갈 만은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약간 이제 불안한 부분도 있으니까 이거는 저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먹은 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수익이 많이 났다 그러면 여기서는 한번 도전 정도? 근데 도전을 하는데, 어, 그 시드, 시드는 투자금은, 투자금은 좀 더 낮게, 낮게 한번 가볼 수는 있는 구간입니다. 제가 이렇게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그리고 여기는 계속, 어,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없어요, 지금. 근데 지금 구간이 좀 나왔어요, 지금. 얘가 저는 좀 더 지켜볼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이게 이제 바닥, 바닥. 자, 여기서도 바닥이에요. 바닥. 근데 아직, 어, 완벽한, 완벽한 바닥은 아직 안 나왔어요. 한번 전투적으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는 해요, 여기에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 같은 경우는 조금만 더 기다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일일 차트거든요. 일일 차트. 일일 차트. 한 며칠 정도는 좀 기다릴 것 같아요. 이 아직 캔들이, 어, 캔들이 좀만 더 당겨서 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캔들이 아직 이평선에 이제 좀 잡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캔들이 올라갔을 때 저는 매도를, 매수를 잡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냐? 예를 들자면 얘가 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만약에 간다 가정하에, 만약에 가정한다 하에, 그러면 이제 캔들이, 캔들이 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안착이 됐을 때는 여기에서는 자, 매수를 한번 잡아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손절가는, 손절가는 캔들이 밑으로 빠졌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캔들이 마감을 뭐 이렇게 하거나 뭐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이런 거는 아니에요. 캔들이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하고 완전 떨어졌을 때는 여기에서 자, 손절, 손절을 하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저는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보고 있고, 자, 장기적이란 거는 되도록이면 이제 조금 더 이제 뭐 몇 개월, 최소 몇 개월을 이제 보는 투자로 저는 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내일 당장에 얘가 어, 올라가야 된다, 내려가야 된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제 이 동영상을 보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저는 약간 중장기 투자형입니다. 저는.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주식들만 제가 확인을 해서 이렇게 그, 아니, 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의 투자는 어차피 투자는 본인의 책임이고 도, 본인이 감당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런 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추세선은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전에 그어놨었는데, 이게 이제 운이 없으면 얘가 만약에 여기를 캔들이 안착하지 못하면 그 다음 저항 구간이 여기겠죠? 어, 구만 칠천오백 원, 구만 칠천오백 원이고, 여기가 만약에 뚫리면 그 다음 구간이 여기입니다. 팔, 팔만 천 원. 아셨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얘가 진짜 운이 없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만약에 얘가 이제 좋은 시나리오는 뭐냐? 이렇게 와서 안착을 해서 한번 올라가서 한번 이렇게 좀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그림입니다. 이게 가장 좋은 그림이에요. 아셨죠? 이거 잘 확인하시고 매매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여기 이베, 이, 인베스팅 다들 보시죠? 자, 여기 이제 이마트고요. 이게 이제 실적 조회인데 이제 최소 이제 분기별이죠. 분기별 이천 작년부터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십삼, 아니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이죠. 뭐 누가 봐도 거의 뭐 매출이 그냥, 어, 그냥 평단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뉴스도 봤는데 뭐 특별한 뭐 그런 뭐 악재라든지 그런 거는 좀 없고요. 그냥 뭐 평균적으로 나오는 그런 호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에 큰 그런 거 없어, 없, 뭐 큰 만약에 투자하시는데, 어, 뭐 어려움이 있거나 그런 거는 없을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이마트 주식에 대해서, 자, 이마트 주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 제가 이제 방송을 좀 짧게 짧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조금 길어졌습니다. 여러분, 좋은 투자 하시고 성공적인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